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백 Robo Cats. 게임 내용은 고양이로 가득한 로봇 테마의 장소에서 가장 귀여운 모험에 참여하세요. 게임 곳곳에 숨겨진 백 마리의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찾아보세요 라는 게임입니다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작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일곱 번째 고양이 찾기 일곱 번째입니다. 자, 백 Robo Cats. 자, 로봇 세상에서 고양이를 찾는 게임. 자, 이제 거의 뭐 달인 수준이죠. 좋습니다. 이건 좀 금방 찾을 것 같습니다. 확대해서 보시는 분들 좀 더 빨리 찾으실 수 있게. 육십사 마리, 육십삼 마리. 거의 뭐 기계 수준이죠, 이제는 뭐. 엄청납니다. 어, 어. 야, 그림 진짜 잘 그리시네. 뭔가 피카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야, 이거 뭐야. 멋있는데? 로보트 고양이네. 한 번만에 다 찾는 거 아닙니까, 이거? 너무 좋고요. 이거 뭐, 야, 얘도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. 자, 스물여섯 마리. 빵. 열두 마리, 열한 마리. 와, 여덟 마리. 한 번만에 끝내는 거 아닙니까, 이거? 아, 한 마리 있고요. 와, 거의 뭐, 이때까지 한 고양이 찾기 게임 중에 제일 빨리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한 마리 있다 보고, 나머지 한 마리를 오른쪽 구석에 있는 한 마리 말고, 자, 왼쪽부터.
고양인가? 자, 그럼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 자, 오른쪽 마지막 한 마리만 찾으면 끝납니다. 와, 거의 삼 분 만에 끝났습니다. 삼 분 만에. 지금 따라오지 못하고 있죠, 여기. 와, 다 찾았습니다, 이제. 한 마리 남았습니다. 한 마리. 빨리 끝나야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럼 확대해서 마지막 한 마리. 와, 백 마리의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모두 찾았습니다. 아, 백 마리고요. 자, 백 Robo Cats 백 마리의 고양이 다 찾았고요. 어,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